가성비 넘치는 알리 제품들을 찾아 소개해드리는 채널 알리 잘 알려주는 남자 알잘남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광군제 특집으로 그동안 내돈내산 리뷰어로서 직접 사용해봤던 알리 제품 중 베스트 제품 11가지를 뽑아 추천해드렸었는데요. 오늘은 광군제 특집 2탄으로 그동안 리뷰했던 제품 중 베스트로 손꼽을 만한 캠핑용품만 골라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 역시 모두 제가 리뷰했던 것들이기 때문에 제품에 대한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신 경우 제 리뷰 영상들을 참고하시면 되고요. 광군제 세일에 대한 안내는 영상 정보의 더보기나 고정 댓글을 통해 보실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구입했던 알리 캠핑용품 중 단연 최고로 손꼽을 만한 제품은 이 HY320 빔 프로젝터입니다. 안드로이드 OS가 탑재되어 별도로 컴퓨터나 핸드폰 연결하지 않고 유튜브나 넷플릭스를 볼 수 있고요. FHD급 해상도를 지원하여 깨끗한 화질의 화면을 즐길 수 있고 안시가 비교적 높은 편이라 아주 밝은 곳만 아니라면 어느 정도 영상을 볼 수 있는 정도가 되는 데다 작고 가벼워서 휴대성도 뛰어난 이 빔 프로젝터는 뛰어난 성능에도 불구하고 5만원 내외의 가격으로 구입할 수 있다는 미친 가성비 때문에 알리 캠핑용품 중 가장 큰 인기를 얻어온 제품인데요. 이번 광군제에서는 좀 더 큰 할인폭과 쿠폰, 카드 할인을 통해 30불 내외 약 4만원 초반대에 구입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180도 회전하는 본체 디자인으로 캠핑장에서뿐만 아니라 집에서도 별도 스크린 없이 천장샷을 통해 누워서 영상을 즐길 수 있다는 점도 엄청난 매력입니다. 유튜브, 넷플릭스뿐만 아니라 디즈니 플러스 등 다른 OTT 서비스들도 이 빔 프로젝터를 통해 즐길 수 있는 만큼 이번 광군제 행사를 통해 마련해 보시기 바랍니다. 날씨가 추워지고 있지만 이제 날씨 상관없이 캠핑용 냉장고는 필수라 생각합니다. 캠핑용품 중 정말 잘 샀다고 생각하는 알피쿨 냉장고인데요. 10만원을 호가하는 다소 고가의 제품이긴 하지만 무더운 여름에 시원한 술과 음료수를 캠핑장에서 한번 즐겨보시면 돈 아깝다는 생각 1도 안 드는 제품입니다. 저는 지금 25리터짜리를 사용 중인데 500ml 생수 12개, 2리터 생수 6개가 딱 들어가는 사이즈라서 피크닉은 물론 1박 2일 정도의 캠핑까지는 무난히 사용 가능한 수준입니다. 좀 더 긴 캠핑을 즐기기 위해서는 30리터 이상의 제품을 구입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술을 좋아해서 평소 집에서도 술장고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냉장고 유무에 따라 캠핑장에 들고 갈 수 있는 식재료의 종류가 달라지는 만큼 재미있는 캠핑을 위해 꼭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네요. 제가 이용하고 있는 이 제품은 구형이거든요. 이번 광군제에서 구입하실 때에는 신형 버전을 구입하셔서 사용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번 여름에 공전 헤이트를 기록했던 캠핑용 선풍기입니다. 배터리가 2만 mAh나 되는 데다 바람도 엄청 강해서 제가 변강쇠 선풍기라 불렀던 제품인데요.
와, 이렇게 세? 대박.
바람 세기를 4단으로 조절 가능한데 충전 중에는 3단까지 가능하고요. 사실 3단만 해도 굉장히 시원합니다. 4단으로 놓고 사용하는 경우에도 풀 충전 기준 연속해서 4시간 이상 사용 가능한 몬스터급 선풍기입니다. 제가 여러 선풍기를 사용해봤지만 이 정도로 시원한 선풍기는 본 적이 없을 정도인데다 리모컨을 통해 원격 조정 가능한 편의성까지 감안한다면 알리 선풍기 중 단연 최고의 성능을 보유한 선풍기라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물론 지금은 선풍기를 사용할 만한 날씨는 아니지만 가면 갈수록 가격이 오르고 있는 알리 제품들의 물가 상승 속도를 감안한다면 내년 여름에 대비해서 이번 광군제 행사 때 싸게 쟁여놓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야전 침대, 만만치 않은 가격의 캠핑용품 중 하나인데요. 그런 면에서 알리에서 판매 중인 이 야전 침대는 진정한 가성비 제품입니다. 알리 야전 침대의 최대 장점은 가벼운 무게입니다. 조립이라는 절차가 필수적인 야전 침대 제품의 특성상 무게가 가벼울수록 조립이 편해지겠죠. 이 제품은 가벼워서 큰 힘 들이지 않고 3분 내로 조립을 완료할 수 있습니다. 가벼워도 내하중은 120kg에 달하는 데다 세로 길이가 190cm이다 보니 어느 정도 덩치가 있는 성인 남성도 무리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처음 출시 당시보다 가격이 많이 오른 상황이긴 하지만 이만한 야전 침대를 3만원 이내로 마련할 수 있다면 여전히 가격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되네요. 알리는 어떻게 이 가격에 팔 수 있을까 싶은 제품 중 하나, 원형 바베큐 테이블입니다. 딱 펴고 고기를 굽는 순간 여기가 캠핑장인지 고깃집인지 헷갈릴 정도로 대포집 감성을 폴폴 풍겨주는 제품인데요. 석쇠와 불판이 포함된 구성이어서 소고기나 양고기는 물론 돼지고기도 구워 먹기 편하고요. 연기가 덜 나게끔 이렇게 옆에 물을 부으면 완전 고깃집 감성 아닌가요? 고기를 좀 더 맛있게 먹고 싶다면 무조건 지르셔야 하는 이 제품, 광군제를 통해 마련하시면 삼겹살 한 근 가격도 안 되는 15,000원 내외로 구입 가능하십니다. 요즘은 철제로 되어 있고 뚜껑까지 포함된 신형 제품이 나와 있는데 3,000원 정도 더해서 신형으로 구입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솔캠에 너무 좋은 홈플 접이식 테이블입니다. 스테인리스 재질로 되어 있어 버너, 화롯대 등을 올려놓고 사용하는 것도 가능하고요. 과일이나 야채를 올려놓고 칼질을 해도 흠집이 나지 않아 별도 도마가 필요 없습니다. 10초 만에 설치와 철수가 가능한 간편함까지 갖춘 더할 나위 없는 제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른 테이블과 연결해서 사용하면 4인 가족이 사용해도 무리가 없기 때문에 하나 구입해 놓으시면 두고두고 잘 쓰게 되실 겁니다. 이번 광군제를 통해 평소보다 기본 가격이 15%가량 할인되어 있는 데다 쿠폰과 카드 할인 시 3만원도 안 되는 가격으로 마련 가능한 만큼 가성비가 끝도 없이 올라갈 듯 하네요. 적극 추천드립니다.
알리 캠핑용품 중에서 한국인들에게 가장 대중적으로 보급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보름달 랜턴과 자일리톨 랜턴입니다. 자일리톨 랜턴의 경우 소비 전력이 80W로 다소 크다 보니까 최대 밝기 기준 5시간 정도밖에 사용이 안 되는 게 단점이긴 한데요. 그만큼 엄청 밝고 RGB 모드로 색상을 조절할 수도 있는 데다 블루투스를 통해 핸드폰으로 컨트롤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고요. 보름달 랜턴은 소비 전력이 60W로 자일리톨 대비 적어서 최대 밝기 기준으로 8시간 정도 지속되고 블루투스 연결은 안 되지만 이렇게 별도 리모컨이 있어서 이를 통해 원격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둘 다 밝기에 있어서는 주력으로도 충분히 사용 가능한 수준인데 각각의 장단점이 있다 보니 한 개를 사서 서브로 쓰시거나 두 개 이상 사서 주력으로 돌려 쓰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캠핑 랜턴도 비싼 제품의 경우 10만원이 넘어가는데 두 알리 랜턴의 경우에는 이번 광군제 행사 때 구입하시면 2만원도 안 되는 가격으로 구매 가능하기 때문에 정말 가성비가 아닐 수 없습니다. 제가 정말 만족하며 사용하고 있는 10초 만에 펴고 접을 수 있는 간편성을 갖춘 원액션 테이블입니다. 사용해보신 분들의 높은 만족감으로 캠핑 카페에서는 이미 그 품질을 인정받고 있는 제품이고요. 저는 가족 캠핑 시 앞서 소개해드렸던 홈풀 접이식 테이블과 함께 사용하는 중인데 두 제품의 높이가 맞아서 아주 좋더라고요. 대나무 소재라 스테인리스 소재의 테이블에 비해 화기를 가까이 하지 않는 등 좀 더 신경 써서 사용해야 하는 면이 있긴 하지만 나무 특유의 멋이 있어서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이번 광군제에는 다른 행사 때보다 더 크게 할인을 받을 수 있어서 쿠폰과 카드 할인을 잘 챙기시면 3만원 중반대에 구입 가능할 듯 합니다. 딸깍 한 번으로 펴고 접을 수 있는 소파, 듣기만 해도 탐나죠? 에어펌프가 내장되어 있어 편리하게 펴고 접을 수 있는 에어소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펌프 작동만으로 1분이면 펴고 접을 수 있는 편리성이 큰 장점인데 덩치 좀 있는 제가 누웠을 때 잠이 솔솔 올 정도의 편안함까지 갖춘 제품입니다. 펌프는 한번 완충시켜 놓으면 약 5번까지 펴고 접을 수 있고요. 접으면 부피를 크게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차에 싣고 다니면서 의자 대용으로 사용하기에도 좋습니다. 저는 캠핑뿐만 아니라 피크닉 시에도 들고 다니며 사용하고 있고요. 이번 광군제 행사를 통해 2만원 초반대까지 할인이 가능한데 다용도로 사용 가능한 이 펌프가 포함된 가격임을 생각한다면 정말 가격 파괴 수준이라 할 수 있겠네요. 앞서 소개해드린 접이식 테이블, 원액션 테이블과 더불어 간편하게 사용하기 너무 좋은 제품입니다.
이런 식으로 판을 살짝 얹어주기만 하면 되는데 2단 또는 3단의 선반으로 사용하거나 테이블로도 사용할 수 있는 멀티성이 큰 장점입니다. 이 제품 역시 10초 만에 펴고 접을 수 있어 편리하고요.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어 무척 가볍고 화기를 올려놓고 사용할 수 있다는 것도 좋더라고요. 이 제품 역시 평소 대비 크게 할인된 가격으로 구입 가능하신데요. 할인을 잘 챙겨 받으신다면 1만원대에 구입 가능할 것 같으니 이번 조건 놓치지 말고 꼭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화롯대의 경우 고온의 열을 지속적으로 받는 제품이다 보니 열 변형이 조금씩 오기 마련이기 때문에 고가의 제품도 좋지만 저렴한 제품을 돌려 쓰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죠. 지금 소개해드릴 블랙디어 화롯대는 저렴함에도 불구하고 수납에 좋은 접이식 구조, 블랙디어 브랜드 특유의 사슴 모양을 활용한 예쁜 외형을 갖추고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솔캠 시 사용하기 좋은 크기이긴 하지만 4인 가족이 고기를 구워 먹어도 충분했었고요. 저 구멍 사이로 터져나오는 갬성 덕분에 불멍 만족감은 정말 두말할 나위가 없습니다. 이렇게 여러 번 사용했음에도 열 변형이 거의 오지 않은 것을 보면 저렴하면서도 내구성 좋은 화롯대인 듯합니다. 광군제를 잘 활용하시면 10,000원 후반대에 구입 가능할 듯한데요. 불멍하기 참 좋은 시기인 만큼 마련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번 영상에 이어 내돈내산 리뷰를 한 경험을 바탕으로 이번 광군제에 구입할 만한 알리 캠핑용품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단순 제품 소개가 아니라 제가 사용해본 경험을 녹여낸 만큼 구매 결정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